이분이 예전에 저한테 한번 사천왕을 만들기 전에 저한테 한번 진로 상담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아주 다행히도 거상을 덮지 않고 사천왕까지 오셨네요. 보자. 우선은 그냥 전체적인 요 고민거리가 뭐냐면, 사천왕을 만든 다음에 장수 조합이라든가 뭐 템 세팅 순서, 뭐 사냥터, 뭐 이런 거를 지금 궁금해 하시는데, 우선은 캐릭터부터 한번 볼게요. 우선은 본캐는 만렙이고 대남입니다. 그 태양셋 만렙 음양사 쓰고 계시고, 그 다음에 다문천왕. 와, 두 개 다 받았네. 그거 아마가세 4공명, 방고세도 없고 낙수세 없고 진영 진법도 없고, 그 다음에 각성 내공, 그 다음에 개조발석거, 각성 오행기, 각성 시호충장, 맹호,
만만이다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개혁차, 그 다음에 김유신, 그 다음 주술사 2명 이렇게 계시네. 다문 216이구나. 아, 만화가. 혹시 선생님, 우리 재홍님 보태 몇 받으셨어요? 아, 630. 그래, 좋아. 그러면 한번 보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우리 재홍님이라면 어떻게 할지 그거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잠깐만. 돈? 아, 45억 정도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지금 현재 내가 봤을 때는 각성 오행기랑 각성 시호충장이 있어. 조유부를 쓰면서 사냥을 하는 것 같아. 아주 좋죠. 이것도 괜찮아. 이거 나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이거 하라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맞죠? 제가 하라고 해서 하는 거지. 이거 뭐냐, 조유부. 아닌가? 아, 오케이, 좋아. 아, 그치. 조유부 괜찮아. 나쁘지 않다고. 조유부 괜찮다니까. 사냥터는 지금 아마 오문 아니면 뭐 검창병 이렇게 될 것 같아. 혹시 지금 사냥을 어디서 하시죠? 오문이랑 이제 불도가 있는데, 오문 같은 경우는 상제, 불도 같은 경우는 경험치 이렇게 돼. 근데 우리 재웅님은 돈이 지금 45억이나 있기 때문에 오문은 제껴두고 이제 불도깨비에서 이제 leveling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이제 다문천왕이 만렙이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검창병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 검창병을 계속 이제 잡게 되면 나중에는 뭐 그냥 다 건너뛰고 연옥이나 호응동자 가는 게 좋지. 근데 여기에 가운데에 뭐가 있냐면 뭐 수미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불타는 거목도 있고, 그 다음에 연기도 있고. 제가 옛날에 짠 건데 지금 현재 여기 있잖아. 여기 둘 중 여기 지금 불도깨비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열을 넘어와야 돼. 근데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연옥이랑 여기를 바로 넘어왔어. 여기 건너뛰고. 근데 불타는 거목은 원클에 사냥하기가 조금 그렇고, 여기는 다클이야. 여기는 다클.
근데 내 생각에는 여기서 여기로 넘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좀 많이 지겹지. 검창병에서 오랫동안 사냥을 많이 해야 돼. 진짜 지겨울 정도로. 그래서 사냥터는 대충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장수조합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쓰고 있잖아요. 조유부를 쓰고 있잖아요. 조유부는 딱 검창병까지야. 좀 안타깝게도 그러니까 다문천왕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제 검창병까지 이제 검창병이 내전주가 먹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이제 이걸 꿀 빨면 돼. 뭐 지겨울 정도로 꿀 빨면 되고, 그 이후로는 이제 얘네들 갈아 엎어요. 그냥 나중에 갈아. 그냥 영웅의 영웅석으로 갈든지 아니면 그냥 뭐 주막에다가 박아 놓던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지금 계획차도 키우고 있잖아. 지금 잘하고 있어. 지금 음양사 쓰면서 지금 계획차도 키우고 있단 말이야. 잘하고 있고, 이거 계속 키우면 돼. 최종 엔들트리는 뭐냐면, 근데 여기서 이제 나중에 연호 동작 갈 때 좀 체인지를 좀 해줘야 돼. 거기에서 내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우선은 사실 여기서 이제 필요 없는 게 발석거, 각행기, 각시호 필요 없어. 얘네 세 명 다 필요 없어. 발석거를 이제 바꿔준다 그러면 미실로 바꿔주고 얘를 바꿔준다. 페르난도는 왜 안 쓰죠? 페르난도? 그리고 얘를 바꿔준다. 그러면 이제 강라샤. 강라샤는 솔직히 선택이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있으면 더 좋고 뭐 없어도 사냥이 되고, 내 기준이야. 내 컨트롤 기준에서는 강라샤 있으면 좋고요. 없어도 돼. 왜냐면 아무리 원클이지만 연호동자에서 본진 테러가 당할 때도 있거든. 근데 본진 테러 있다고 하면 이제 라샤로 이제 보호막 쳐주면 좋지. 장수조합은 여기서 이제 맞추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라바타도 넣고 야차도 넣고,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덕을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라바타, 야차, 데위덕 뭐 있잖아. 어떻게 뽑아야 될지. 이제 아이템이랑 이제 신수, 뭐 명왕, 뭐 순서 이거를 좀 말씀해 드릴게. 지금 현재 형님 보니까 낙수셋 없고 진영 뭐 진법 하나도 안 돼 있고 뭐 아이템 이렇게 안 돼 있고, 제가 형님이라 그러면 우선 진영 진법부터 먼저 할 것 같아요. 진영은 이제 안행진, 진법은 당연히 물의 진법, 2번 낙수셋. 그리고 다문천왕 아이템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아. 그냥 이대로 가세요. 다문천왕, 사실 다문천왕 아이템이 그렇게 막 중요하지 않아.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가도 아이템 나중에 좋은 거로 맞춰도 돼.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속성딜만 좀 올리세요. 속성딜. 지금 속성딜이 다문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라바타 코끼리 맞추세요. 그리고 난 야차명왕을 추천합니다. 야차명왕. 그 다음에 고천비, 그 다음에 대위덕. 저는 요렇게 추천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다문천왕 아이템? 뭐 지금 만두형이 4주작을 말씀하셨는데 뭐 4주작 하셔도 돼. 나 지금 아마가 있으니까 딱 이렇게? 아, 그럼요. 재홍님 잘 그렇게 하시면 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템, 신수, 명왕. 신수는 뭐 그거지? 코끼리지. 코끼리가 신수지. 난 요렇게 내가 만약에 선생님 아이디라 그러면 난 이렇게 할 것 같아. 코끼리 신수했어. 잡아. 여기 보면 신수 있잖아. 알아봤다. 맞아. 텀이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진짜 이거 AK가 진짜 족같이 만들어놔서 텀 엄청 길어. 라바타는 절대 사냥을 해갖고 상제로 만들기가 힘든 몬스터야. 현질이 좀 필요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2달 남았어. 어린이날. 그때까지 조금 상제를 좀 돈을 좀 많이 모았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어린이날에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 근데 여기서 라바타에서 이제 야차명왕을 내 뽑으라고 했지만, 좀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좀 애매한 경우가 탱커가 없잖아. 흑기로는 좀 부족해. 아니면, 잠깐만. 아니면 형님 이것도 괜찮거든? 함장새도 괜찮아. 형 잠깐만, 이렇게 하자. 야차를 좀 나중에 뽑자. 형 어차피 명왕 3마리 다 뽑는 게 좋긴 하거든? 경우에 따라 나중에는 함장새, 데이더, 야차 다 필요하긴 해. 근데 형님 이제 대남이기 때문에 탱커가 좀 필요할 거야. 근데 야차 명왕은 초반에 별로 좋지가 않아. 각도철을 뽑고 나중에 함장새를 명왕을 만들자. 그 함장새 데이덕으로 가다가 마지막에 야차를 가는 게 어때? 어차피 3마리는 뽑긴 뽑아야 돼. 각도철 뽑고 함장새 가는 거지. 아우, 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지금 했는데 코끼리가 먼저 가야지. 코끼리가 먼저 가야지. 코끼리는 빨리 뽑으면 뽑을수록 좋은 거야. 형, 이 순서로 가야 돼. 지금 진영, 물의 진법, 낙수세, 그 다음에 코끼리 뽑으시고, 각도철 뽑고, 그 다음에 함장새 만들고, 그 다음에 고천비 사고, 데이덕 뽑고, 그 다음에 아이템은 뭐 주작, 아마가 가고, 그 다음에 뭐 8번은 뭐 야차명왕, 그 다음에 9번은 뭐 진짜 전설장수. 코끼리를 뽑으면 사냥터가 좀 달라진다기보다는 내 손 피로도가 달라져요. 근데 코끼리가 뽑으면, 코끼리 뽑잖아. 코끼리 뽑으면 사냥터 티어는 사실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근데 확실히 손 피로도가 달라지지. 클리어 타임도 빨라지고. 다문천왕 손 엄청 아프잖아. 많이 누르니까 아프지. 근데 코끼리가 들어가면 손 아픈 게 좀 덜해. 클리어 타임도 더 빨라지고.